안녕하세요. 홍콩 생활을 위한 필수 광동어. 오늘 필수어휘 삼백의 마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早晨。
네, 오늘 이제 마흔여섯 번째 시간이고 이백이십육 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백육, 이백이십육 번 단어는 여자.
女，女。
듣자 하니 홍콩은 여자가 남자보다 많다면서요.
聽講喺香港，女人多過男人。聽講喺香港，女人多過男人。
네, 그 통계를 보니까 홍콩의 여자 열 명 기준으로 하면 남자는 한 아홉 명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한 명은 결혼하기 힘들 것 같아요. 자, 그럼 듣자 하니 홍콩은 여자가 남자보다 많다면서요.
聽講喺香港，女人多過男人。
네. 자, 이백이십칠 번 단어 옆.
隔離，隔離。
저희 집 옆에 쇼핑몰이 있어 매우 편리해요.
我屋企隔離有商場，好方便。我屋企隔離有商場，好方便。
네, 저희 집 옆에 쇼핑몰이 있어 매우 편리해요.
我屋企隔離有商場，好方便。
네, 여기에 쇼핑몰은 뭐라고 하죠, 선생님?
商場。
商場. 편리하다?
方便。
方便. 네, 이런 단어들도 잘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백이십팔 번 단어는 달리기 하다, 뭐 조깅하다.
跑步，跑步。
네, 주말에 저는 헬스장에서 달리기를 해요.
週末我喺健身室跑步。週末我喺健身室跑步。
네, 주말에 저는 헬스장에서 달리기를 해요.
週末我喺健身室跑步。
네. 선생님, 주말에 나는 어, 바닷가에서 달리기를 해요. 제가 이제 우리 바닷가 공원에서 주말에 좀 달리기를 하는데 그걸 어떻게 표현할까요?
週末我喺海旁跑步。
海旁.
네.
네. 선생님, 제가 지난번에 그 얘기했었나요? 제가 저 바닷가에 동네에서 달리기 하다가 주윤발 한 두 번 봤어요.
오.
예, 저기 사이환호 쪽에 교민분들 많이 사시는데 그때가 월요일 한 다섯 시쯤 사람 별로 없을 때거든요. 아, 근데 모자 쓰고 선글라스 딱 끼고 이렇게 걸어오는데 딱 봐도 주윤발이더라고요. 어, 근데 제가 사진을 그때 찍었어야 되는데 너무 긴장해가지고 그냥 확 지나가 버렸거든요. 네. 역시 주윤발이 여기 홍콩에서 막 자주자주 여기저기 어, 나타나잖아요. 예? 예. 정말 그렇더라고요. 어, 진짜 실제로 보니까 멋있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백이십구 번에 싸다.
平，平。
자, 선전, 그 중국의 그 선전의 물가는 홍콩보다 훨씬 싸요.
深圳嘅物價平過香港好多。深圳嘅物價平過香港好多。
예, 선전의 물가는 홍콩보다 훨씬 싸요.
深圳嘅物價平過香港好多。
네. 자, 마지막 단어는 이백삼십 번 표.
飛，飛。
어, 선생님 궁금한 게 이게 飛가 원래 날다라는 뜻이잖아요. 날다.
네.
예? 그러면 동사로 날다도 이거를 쓰나요, 단어를?
네.
어, 발음도 똑같이 飛.
네.
<laughs> 재밌네요. 네. 자, 저는 인터넷에 표를 예매했어요.
我喺網上訂咗飛。我喺網上訂咗飛。
네, 저는 인터넷에서 표를 예매했어요.
我喺網上訂咗飛。
네. 네, 자, 그럼 여기까지 하시고 오늘은, 어, 이백삼십 번까지 예, 어, 단어를 배워봤습니다. 표현들과 함께 다음 시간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再見。